반가워요. 여러분의 든든한 경매 파트너 데이터 분석 전문가 김지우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소식 정말 눈이 번쩍 뜨이실 거예요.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반값 아파트라는 말이 실감나는 물건이 나왔거든요. 경북 안동에서 발견한 보물 같은 기회, 지금 바로 브리핑 시작할게요. 이 물건 그냥 지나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감정가 대비 무려 반값까지 떨어진 아파트가 안동 시내 한복판에 나타났거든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이런 파격적인 조건 정말 흔치 않은 거 다들 아시죠? 가장 먼저 이 집이 어디에 있는지 동네 분위기부터 살펴볼까요? 이 아파트는 경상북도 안동시 당북동에 위치한 성창주택, 일명 당북 아파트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학세권과 편세권을 모두 갖췄다는 점이에요. 아이들 키우기 정말 좋은 환경인데 영가초등학교가 단 326m 거리에 있고 안동 서부초등학교와 경안고등학교도 도보권이라 안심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경상북도 교육청 안동도서관이 바로 인근이라 교육 열기가 대단한 곳이죠. 주변은 아파트 단지와 주택들이 어우러진 조용한 주거지역이라 살기에 참 쾌적하고요. 북측과 동측으로 간선도로가 잘 닦여 있어 차량 이동도 매우 편리한 입지입니다. 비록 1984년에 지어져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지만 그만큼 안정적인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다는 장점도 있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권리 관계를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결론부터 확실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물건은 매우 안전합니다. 제가 등기부등본을 샅샅이 살펴봤는데요. 2024년 7월 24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이 날짜 이후의 모든 권리는 낙찰과 동시에 마법처럼 깨끗하게 사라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현재 집에는 소유자가 직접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며 우리가 따로 책임져야 할 임차인 보증금이나 복잡한 유치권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한마디로 낙찰받고 기분 좋게 잔금만 치르면 되는 아주 깔끔한 물건이라는 뜻이죠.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돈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번 분석은 오직 해당 물건의 전용 면적인 78.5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보면 2024년 7월 13일에 동일한 면적인 78.55제곱미터의 2층 매물이 8,100만 원에 거래된 기록이 있습니다. 현재 이 물건의 감정가는 8,610만 원이었지만 두 번의 유찰을 거쳐 이번 회차 최저가는 감정가의 49% 수준인 4,218만 9천 원까지 뚝 떨어졌어요. 최근 실거래가인 8,100만 원과 비교해봐도 무려 4천만 원 가까이 저렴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객관적인 실거래 데이터를 바탕으로 판단할 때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6천만 원 중후반대만 써내셔도 충분히 매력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인근의 조금 더 큰 면적인 82.96제곱미터는 2025년 1월에 7,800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으니 가격 산정 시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이 물건은 낮은 진입 장벽으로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이 최고의 강점입니다. 권리 관계도 깨끗해서 초보 투자자분들이 첫 단추를 끼우기에 안성맞춤이죠. 다만 1984년식 건물인 만큼 낙찰 후 어느 정도의 수리 비용은 미리 예산에 잡아두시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또한 5층 건물 중 5층이라는 점도 고려하셔야겠죠. 안동 시내의 탄탄한 인프라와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본 분석은 제공된 자료를 바탕으로 한 참고 자료이며 입찰 결과에 대한 법적 책임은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법원에 비치된 공부를 재확인하시고 현장 조사 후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